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울산에 있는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아, 지금 우리 저희들이 십삼 일부터 비가 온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깥에 야외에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주아를 생산해 가지고 어, 요거는 이제 일부 조금 탈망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 탈, 탈망기가 옆에 그 있죠, 그지? 탈망이라 그는 먼지를 날리고 뿌리를 자르는 기계입니다. 탈, 탈망을 해보니 아예 덜 말라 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뿌리가 많이 안 잘리네. 그래서 오늘 햇빛에다가 자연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햇빛에 노상에서 이래 건조를 하면은 하우스 안에보다는 잘 마릅니다. 잘 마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오늘 내가 건조를, 저희들은 이제 그 뽑는 작업은 끝났고 지금 이제 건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 우리 또 건조장 그 여기는 어 차고 겸용 여, 여 건조장입니다. 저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죠, 그지? 천장에 이렇게 다 달아매 놓고 이쪽에 여 뭐 쉼터에 여 저 여, 여 가초의 기체도 다 달아놔십니다. 이래 막 온천 심한 시 그 좋아합니다. <laughs> 이, 이 온실에도 이 막 주아를 가득 찼습니다. 주아로 온실 전체가 자 이래 막 또 양파망에 이어 가지고 달아놓기도 하고, 아직 저 구석에는 <laughs> 새로 지는 이게 아니 주아 채취를 다 못했습니다. <laughs> 조금 남아 있고 미처 손에 안 돌아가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 저쪽 이제 우리 메인 온실로 가보겠습니다. 메인 온실에는 여기도 지금 막 어, 주아, 주아하고 큰 마늘하고, 자 여기는 지금 요 씨마늘을 저 작업해서 저 천정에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. 밑에 이거는 전부 주아입니다. 여 지금 뭐 주아를 일부 말리고 있고 밭에서 작업을 해가 와가 이렇게 지금 전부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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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. 건조를 하고 있고 막 발에 채이는 게 좋아합니다 지금은. <laughs> 어 이제 여기는 그 어, 주아 저 저 저 씨 씨를 지금 그 요거 요, 요 큰 마늘에서 어, 채취해 가지고 나눠고, 여기도 전부 주아입니다. 여기도 전부 그 요, 요, 요 홍산 마늘입니다. 저 이렇게 저, 저 하우스 안에 예, 덕장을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저걸 하고 그 건조를 하고 있고, 자 바깥에 여기는 지금 어, 뽑아놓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내일 모레 이제 또 장마가 온다 그러니까 여기 일부는 여 또 우리가 저, 저 뽑아놨습니다. 뽑아놓고 여기는 이제 그, 어, 주아 저 지금 그거 채취하는 곳입니다. 주아 채취하려고 이렇게 만작을 하고 있습니다. 만작을 하고 있고, 어, 이제 쫑대를 지금 이게 씨방이 굵다꿈해야 이래 좀 굵어져야 이거를 이제 이 완전히 개화가 돼야 이렇게 이제 꽃이 꽃대가 꽃을 맺어야 이제 채취를 합니다. 아직까지 예, 여기는 저리저리 저 일부 여기 이제 저 씨마늘은 채취가 됐고 벌써 여기가 전부 그 홍산 홍산마늘 주아 주아씨 주아씨 그 채취하는 곳입니다. 아마 엄청 시렵게 많습니다. <laughs> 그래 이렇게 우리 홍산주아농장에서는 자연 건조도 하고 또 안에 하우스 안에 실내 건조도 하고 그 선풍기를 돌리고 지금 막 여기가 지금 이제 그 주아 채취하는 곳입니다. 아직까지 전부 안 뽑고 나놨습니다. 이렇게 만족을 하기 위해서 이런 건 지금 뭐 대가리가 뭐 주무, 주무만큼 합니다. 애기들 주무만큼 합니다. 뭐요. 이렇게 이제 돼지 꼬리에서 다 피해 가지고 이게 하늘로 이렇게 쳐듭니다. 하늘로 쳐들 때까지 그렇게 이렇게 다 놔두고 상추씨도 많이 맺었습니다. 어, 여기는 저 위에는 과수원이고 경기 올라저리는 과수원입니다. 단감, 단감 그것도 하고 저, 저, 그 대봉감도 하고 여 이제 과수원하고 여, 여 과수원 복판에 이제 이 주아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요 평수가 한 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 본 메인 농장이 원래는 뭐 딴 데도 또 어, 이 농장, 삼 농장까지 올게는 전부 다 이, 이 농사를 좀 많이 지었습니다. 많이 지었고 저희들 좋아하는 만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막 아주 지금 막, 막, 막 <laughs> 들다 보면은 정말 보기 좋을 정도입니다. 아, 요쪽은 코끼리 마늘이고, 어, 코끼리 마늘도 지금 아직 채취를 안 하고 있습니다. 더, 더 굵기 위해서. 그자, 요쪽 온실에 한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. 요는 이제 주아를 그 밭에서 채취해가, 어, 뽑아가 차에 싣고 와서 안에 비닐을 깔고, 어, 뭐, 여기다 이제 건조, 이게 바삭바삭 말라야 됩니다. 말라야 되니까, 건조 중이니까. 어, 기 주문하신 분이나 앞으로 주문하실 분들, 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희들이 다 말리 가지고 되도록 해가 배송할 때는 정말로 상품에 하자가 없도록 해가 그래가 드립니다. 장마철에 우리 그 소비자님들이 가지고 가시면은 그 관리 못합니다. 저희들은 이렇게 하우스가 있고 또 시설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렇게 관리를 해가 드립니다. 그러니까 설령 배송이 좀, 좀 늦더라도 기다려 주십시오. 그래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해야만이 이 옳은 주아씨를, 주아씨 우리 통마늘, 단구마늘 옳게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. 집에 가요 잘못해 보면은 장마철에 다 썩어 봅니다. 그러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되니까 저희한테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